안녕하세요. 백지훈입니다. 이번 장은 파이썬의 조건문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문은 이제 우리 프로그램에서 이제 제어문이라고 해가지고 크게 이제 두 개로 구분이 됩니다. 하나는 조건문이고요. 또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반복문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어문을 이용해 가지고 코딩을 보통 많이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좀 더 이제 모듈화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기법, 함수라든지 이런 걸 배우게 되면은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분리해서 더 쓸 수는 있긴 한데요. 그래도 기본이 되는 거는 조건문과 반복문을 이용해서 사실은 모든 코딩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초기에 이제 잘 코딩을 잘 못할 때는 함수 사용법을 너무 어려워해가지고 거의 막 for문이랑 조건문만 가지고도 과제를 했던 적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조건문이랑 반복문들만 잘 보고 계셔도 코딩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수 있다. 어쨌든 우리가 이제 배우는 당연히 그거보다 이제 상위 기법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함수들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클래스라는 개념들이 있으니까요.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 반복문이나 조건문들은 좀 빠르게 마스터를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조건문은 사실은 조금 우리 실생활이랑 많이 연관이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연봉 2,500 이상이면 취업하고 아니면 고시 준비해야지, 뭐 이런 선택지를 할 때 우리가 이제 조건문들을 쓰게 되니까요. 실생활과 좀 매우 밀접하게 돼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건문은 좀 접하기가 좀 매우 쉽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조건문이라고 하면 뭐 영어에 있는 if라는 영어 단어를 이제 조건문으로 보통 사용합니다. 그래서 다른 언어들, 웬만한 언어들, 제가 여태까지 사용했던 언어들에서 if문이 아닌 것은 없었어요. 다 여태까지 사용해보면 if문을 많이 사용했고요. 물론 이제 C 언어랑은 좀 차이는 있지만 키워드는 일단 if문에 대한 키워드는 동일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뭐 else는 적혀 있긴 한데 일단 if만 보시게 되면 요 밑에는 뭐 뒤에서도 더 보긴 할 거지만 else까지 예, if else로 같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문 자체는 동일한데요. 사용법은 C 언어랑은 좀 다르죠. C 언어는 여기 이제 이렇게 괄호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뭐 중괄호를 사용한다든지 중괄호를 안 사용하면 그냥 바로 엔터를 치고 사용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쨌든 조금의 차이는 있습니다. 사용한 방법은 키워드는 동일하지만 예, 사용하는 방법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들 주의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건문이 맞으면 내부에 작성된 코드로 가고 아니면 else문으로 간다. 요거는 C 언어랑 동일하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if문이 맞다면 여기 있는 코드가 동작할 거예요. if문이 틀리다면 그 다음에 else문으로 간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때 이제 블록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블록이라는 개념 뒤에서도 한 번 더 얘기하겠지만 키보드에 탭을 눌러서 네 칸을 띄운다. 여러분들 저번 시간에 이제 제가 블록이라는, 저저번 시간인가요? 블록이라는 게 있다. 우리가 들여쓰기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파이썬은 얘기했어요. 그래서 파이썬에서는 들여쓰기가 매우 중요하니까요. 이 부분 계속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구문을 구분할 때 요 if문을 구분하고 싶을 때는 if문을 딱 써주고 난 다음에 여기 뒤에 적혀 있는 것처럼 콜론이, 여기 콜론이죠. 여기 콜론이, 여기 세미콜론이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건 콜론입니다. 콜론이를 작성해서 이 조건문이 끝났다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 조건문이 끝났다라는 걸 알려주고 그 다음에 바로 엔터를 친 다음에 여기에 들여쓰기를 꼭 넣으셔야 돼요. 들여쓰기를 넣어야지 얘와 이거는 같은 선상의 들여쓰기, 같은 선상에 있는 들여쓰기는 이 조건문에 해당하는 범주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건문이 참일 때는 이쪽에 있는 들여쓰기가 있는 애들까지 다 실행이 될 거고요. 만약에 거짓이라면 요 밑에 있는 else문으로 가게 될 거고요. 이 else문에서 똑같이 else문도 동일하게 콜론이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엔터 치고 난 다음에 들여쓰기를 넣어준 다음에 여기 써져 있는 구문, 요걸 내가 하나 더 쓰고 싶다면 여기에 계속 넣으면 되겠죠. 요건 우리가 실습을 통해서 또 한 번 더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기본적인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책에서 이제 순서도라는 그림을 많이 그려요. 그래서 순서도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구성을 한번 넣어봤고요. 순서도라고 하면 우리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전에 원래는 이 단계, 이 설계하는 단계에서 먼저 순서도를 그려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프로젝트를 설계할 때 순서도 같은 걸 먼저 그려서 다른 이제 협업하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공유를 해서 이 순서대로 이게 프로그램이 구성이 되면 이 프로젝트가 완료가 된다는 걸 이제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이 순서도를 보고 내가 따로 어떤 설계를 하지 않아도 그것만 보고도 여러분들이 따로 이제 개발할 수 있는 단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순서도는 처리하는 문제를 분석하고 순서도 단계에서 이제 그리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기법들이 기본적으로 들어져 있는 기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법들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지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릴 일도 있었겠지만 반대로 여러분들이 누군가의 순서도를 보게 됐을 때도 서로 동일한 시점을 봐야지 우리가 얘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순서도 그리는 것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여기다가 한번 같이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순서도의 시작이라는 부분과 끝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한 장을 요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 장 더 넘겨보면요. 순서도의 이제 필요성인데요. 뭐 작업의 흐름을 도표로 표시하고 쉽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뭐 특정 프로그램 언어와 관계없이 알고리즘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프로그램 코딩의 기본적인 자료로서 활용이 돼요. 그래서 아까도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주고받을 때 이거 뭔가 개발되기 전 단계에 벌써 이런 것들로 이렇게 그리겠다라는 거를 프로그램을 알기 쉽게 해주기 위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고리즘이 이해와 추적이 쉽고요. 문제 처리 과정에서 논리적인 파악과 에러의 검색이 쉬움이라 돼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먼저 순서도를 그린 다음에 서로 검토를 하다 보면 여기서 아, 이거 뭐가 논리적으로 문제가 있다라는 거를 먼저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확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들이 이렇게 순서도의 필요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서도의 심벌 정도는 몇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된대요. 사실 제가 이제 많이 쓰는 심볼들은 여기 요렇게랑 요 밑에 정도, 요 동그라미 연결자들은 잘 안 쓰게 되는데, 요 심벌들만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가지고 나중에 순서도를 그리는 그런 기회가 있다면은 제가 한번 뭐 이런 거 과제로 내드리고 싶긴 한데, 어쨌든 뭐 지금은 또 동영상 강의이기 때문에 좀 과제에 좀 어려움도 있고 해서 어쨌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뭐 표현해봤고요. 시작과 끝은 요렇게 반월 모양으로 요런 원, 타원형 원으로 시작과 끝을 구분을 해요. 시작과 끝을 구분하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끝이라고 딱 표현을 해주면 요게 이제 그 심벌의 시작과 끝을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처리 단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모칸들을 쓰게 되면 뭐 데이터 sum이라는 값에다가 뭐 0을 넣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사용할 때 쓰는 형태가 될 거고요. 그게 일반적인 처리 단계고요. 그 다음에 여기 조건문이 들어가죠. 여기 조건문이 들어가는데 여기 조건에 sum이라는 애를 뭐 100인, 100보다 sum이 더 크냐를 물어보는 거겠죠. 그래서 만약에 작다면 뭐 조건문, 이런 조건 100보다, 이거 너무 글씨를 못 써가지고 다시 지우고 다시 해드릴게요. 네. 예, 이런 식으로 조건을 해서 참 거짓을 나타내는데 참이면 보통 일반적으로 아래로 내려가는 걸 쓰고요. 거짓이면 옆으로 가는 걸 보통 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뭐 여기 사이에 하나 더 있었으면 되는데 여기 어쩔 수 없이 그냥 여기 칸에다 좀 비교해 가지고 또 우리가 처리하는 것 중에 이런 식으로 해서 처리를 또 해줘야겠죠. 그래서 sum을 요거 조건문을 빠져나갈 수 있는 조건을 하나 만들어 줘야겠죠. 플러스는 1이라는 요런 구문을 만들어줘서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다가 요렇게 붙여주는 화살표까지 더 표기해주면 더 좋긴 한데 어쨌든 요런 식으로 우리가 사용하게 되고요. 참이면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여기 있는 이제 출력 이런 식으로 해서 얘는 보통 입력으로 쓰니까 요걸로 쓰지, 요거는 입력으로 보통 써요. 네. 요 지금 구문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은 경우는 입력으로 써요. 그래서 사실 여기다 sum 이렇게 넣지 말고 얘를 그냥 밑에다가 요거 여기 이런 식으로 해서 입력하시오라고 썼으면 됐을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안 써서 어쨌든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우리가 출력할 게 있다면 이런 식으로 출력. 좀 잘 못 그렸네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이거 그리기가 사실 제일 어렵긴 해요. 예, 그래서 출력 sum이라고 해주면 네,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이 끝나는 형태. 네, 아주 기본적인 걸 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요렇게랑 요렇게를 많이 쓰겠죠. 흐름선이라고 해서 요런 것들을 이렇게 사용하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연습하고 우리가 다음번에 이제 다음 장부터 이제 계속 있는 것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거의 국제 표준이에요. 사실 여기다 이거 말고 또 여러분들이 더 찾아보면 심벌들의 형태가 많은데요. 우리 코딩에서 쓰는 것들은 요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뭐 굳이 연결자도 필요 없고요. 예, 요 정도고 대신 요거는 제가 이 설계를 하면서 많이 그려봤지만 이거의 그림의 한계는 그 함수 정도를 표현하는 데에서는 딱 한계가 딱 정확하게 플로우 차트에는 함수 정도를 그리는 거, 어떤 기능을 하나 그리는 데 있어서는 요 플로우 차트를 그리는 게 가능한데요. 그 이상의 객체화라든지 그 다음에 클래스화, 뭐 그 다음에 component, 그리고 use case diagram, 뭐 시퀀스 다이어그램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음에 뭐 다른 수업에서 좀 설계 과목에서 좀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함수를 그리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없지만 뭐 시간과의 관계상에서의 그려야 될 것들, 그 다음에 클래스의 모형을 그려야 될 것들, 그 다음에 뭐 DB에 대한 형태를 그려야 될 때는 좀 다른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더 여러분들이 좀 더 다른 데에서 공부를 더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순서도대로 해서 이제 그리는 규칙대로 방금 제가 아까 아래에서 조금 그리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좀 그려보면 이게 좀 비슷하겠죠. 근데 얘는 좀 특이한 게 end는 원형으로 해놓고 여기는 요렇게 반 요런 식으로 해놨네요. 이건 좀 특이하긴 한데 어쨌든 요 형태를 그대로 갖추죠. 제가 아까서 보였던 건 비슷하죠. 그래서 여기 값을 받아 입력하는 값, 그리고 내가 세팅한 값, 그 다음에 연산하는 거, 그리고 조건문, 그리고 그 조건문이 통과될 때까지의 계속, 그리고 통과가 다 되면 프린트해주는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함수를 표현하는 데서는 요 플로우 차트만으로도 충분히 그림을 그리거나 완성을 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장을 더 넘겨보시면 순서도를 이제 세 가지 표현 방법인데 순차적인 이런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선택형이라고 해서 이제 조건문이 들어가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반복형이라고 되면 요 반복형은 다시 해서 위로 다시 올라가서 요걸 계속 반복하게 되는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일명 루프문이라고 되는데 아무리 조건문을 많이 담당하더라도 우리가 요 루프문은 이 루프문은 만들 수가 없어요. 네. 요 루프문은 조건문 가지고는 구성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요런 형태까지 구성할 수 있겠지만 루프문을 이용해서 반복문으로 가기 위해서 이 위쪽으로 가기 위한 어떤 것들이 없기 때문에 네, 요런 것들은 좀 더 우리가 배우게 되면은 앞에 있는 요런 구문들이죠. 요게 분명히 루프문인데 우리가 위로 조건문을 위로 올라가게 만들기가 루프문은 아니면은 뭐 goto문 이런 걸 사용하기 때문에 네, 요런 것들은 실제적으로는 좀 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반복문을 배우고 난 다음에 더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오늘 배우는 건 여기까지의 모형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순서도의 예인데요. 이거는 뭐 거실 뭐 스탠드 콘센트가 on 상태인지, 그리고 뭐 그런 거 전구 교체, 그 다음에 그러니까 뭐 스탠드가 동작 안 한다. 그럼 전원이 껴져 있냐? 전원이 껴져 있다 라고 하면 yes. 그럼 전구가 정상 상태냐? 그러면 스탠드를 수리해라. 그리고 아니면 전구를 교체해라. 아니면 콘센트를 on해라 라는 이런 기본적인 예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우리 조건문으로만 이루어진 순서들을 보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조건들을 보시고 난 다음에 요거 두 개 괜찮네요, 여러분들. 요 두 개를 한번 과제로 내드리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요거 한번 코딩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예제 2번, 그래서 시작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시작한 다음에 눈이 오는가? 눈이 오면 참 거짓으로 표현해서 우리가 요런 식으로 출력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순서도 두 개의 1번과 2번의 순서도를 놔두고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 장 더 넘겨보시면 네, 조건문이 나오는데요. 여기 순서도까지 하고 수업을 한번 끊고 다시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